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3장입니다. 찬송가 433장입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공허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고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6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6절부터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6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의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이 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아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꾸짖는 말씀이 계속 이어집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참 어떻게 보면 참 귀한 사람들이죠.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는 자기의 생업을 일반 백성들 사이에서 가지고 있으면서도 말씀을, 율법을 하나하나 그대로 지키기 위해서 애를 쓰고, 또 일반 사람들이 말씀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의문이 생기면 바리새인들한테 가서 묻습니다. 선생님, 이거는 어떤 말씀입니까? 우리 일상생활 속에 사소한 질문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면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그 일의 범위가 어느 정도냐 이거죠. 아침 해먹는 거는 안식일의 일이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그러면 바리새인이 자기가 그냥 스스로 판단하지 않고 모입니다. 전국 바리새인 모임에 모여가지고 논의를 합니다. 야, 이거 안식일에 아침 해먹는 게 일입니까? 아닙니까? 하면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율법 구절을 가지고 이런 거는 일입니다, 이런 거는 일 아닙니다 막 얘기해가지고 안식일에 밥 해먹는 거는 일이인지 아닌지를 결정을 해줍니다. 그런데 안식일에 불을 피우는 것은 일이기 때문에 불을 안 피우고 어떻게 해봐라, 이게 결론이 납니다. 그러면은 이제 안식일에 불을 안 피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아궁이에 불씨를 남겨놓고 탁 덮어놓습니다. 그 위에 밥을 하게 되면 일이기 때문에 밥을 미리 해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정을 해가지고 가르쳐 주지요. 그리고 그런 많은 사례들을 바리새인들은 끊임없이 공부를 해서, 그래서 누군가가 물었을 때 또 한 1년쯤 후에 안식일에 밥 해먹는 거는 일입니까 아닙니까? 누가 물으면은 그거는 이전에 논의된 바가 있는데 불 피우고 밥 하는 거는 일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그러지 말고 미리 해놓은 밥 드세요. 이렇게 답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것을 실천을 하며 삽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때 당시에 인터넷이나 전화도 없고 또 문서로 다 보관하고 이런 것도 잘 없는 시절에 그런 것들을 실천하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전국 곳곳에 있었으니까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너희에게 화가 있으라, 이렇게 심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 앞에서도 계속 그들의 위선을 이야기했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눈먼 인도자여, 또 그 밑에 맹인들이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뻔히 뜨고 있는데 보는 게 없는 인간들아 라고 꾸짖으셨죠. 왜 그러느냐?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금으로 맹세하면 지켜라. 성전으로 맹세하면 별일 없고, 제단으로 맹세하면 별일 없고, 금으로 맹세하면 꼭 지켜야 된다. 그 위에 제물로 맹세하면 꼭 지켜라. 이거는 뭐가 잘못돼도 심히 잘못된 거죠. 이게 성전이나 제단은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이자 장소로 된 곳입니다. 그렇다면 그 자리를 두고 사람들이 맹세한다. 분명히 그것은 그냥 일반 건물이나 일반 나무로 된 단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계신 하나님 때문에 그걸 두고 맹세하는 거죠. 사실 예수님은 그런 맹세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그냥 그런 거 가지고 뭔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라도 있느냐, 그런 거 가지고 억지로 맹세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여전히 맹세를 하죠. 그런데 그렇게 맹세를 할 때 성전으로 맹세하고 또 제단으로 맹세를 한다는 것은 거기 계신 하나님 때문에 그렇게 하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성전의 금으로 아니면 제단에 있는 제물로 그렇다는 얘기는 성전에 계신 하나님보다 금이 더 중요하다고 믿는 잘못된 신앙이죠. 하나님을 부인하는 겁니다. 돈을 섬기고 금을 섬기고 재물을 섬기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보다 비중이 더 약하다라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가 그 호가호위라는 말을 종종 인용을 합니다. 호가호위가 뭐냐면 이제 여우도 호자고 호랑이도 호자인데 이솝우화에 나오는, 아니요, 이솝우화의 사자성어가 나오질 않죠. 하여튼 고사성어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호랑이가 있는데 호랑이가 약간 좀, 호랑이가 여우를 딱 잡았습니다. 이놈 여우야, 너 오늘 내 밥이 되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여우가 나는 하늘의 부름을 받은 몸인데 어찌 함부로 먹으려고 합니까? 진짜인지 아닌지 내랑 같이 한번 숲으로 가봅시다. 동물들이 절하는가 안 하는가 하고 쫙 가니까 여우가 가니까 호랑이가 뒤에서 따라갑니다. 동물들이 슬슬슬 피하고 꾸벅꾸벅 절을 하고 그래요. 누구한테 절한 겁니까? 호랑이한테 절한 거예요.
여우 보고 절한 게 아니라 호랑이 보고 그랬는데 호랑이는 그걸 까맣게 모르고 있고 여우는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죽을 위기에서 벗어났다라는 얘기지요. 그런 얘기는 이솝우화에도 있습니다. 독수리가 있는데 밑에 거북이가 독수라 독수라 너 참 날아다니니까 좋겠다. 그 위에서 보는 기분이 어떨까 궁금해 죽겠네. 나도 좀 데려가 봐. 그래서 독수리가 거북이 들고 쫙 날아올라 확 위에 올라가서 높은 하늘에서 보여줍니다. 그런데 좀 이따 거북이가 그럽니다. 놔봐라, 내 혼자 한번 날아볼게. 놔라 놔라. 그래갖고 탁 놓으니까 슉 날아갔습니다. 그거랑 똑같은 거죠. 바리새인이, 서기관이 누구 때문에 백성의 존경을 받습니까? 하나님 때문에 존경을 받습니다. 율법 때문에 존경을 받습니다. 성전의 금, 제단의 제물, 누구 때문에 거룩해지는 겁니까? 성전의 금 이러면 성전이 하나님 때문에 우러러 봄을 받고 거기에 금도 성전 때문에, 그러니까 2단계 3단계 떨어지는 애들인데 그걸 섬기느라 하나님을 더 소홀히 여긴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여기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이것과 똑같은 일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세상 속에서 달라져야 되고, 우리가 믿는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보면 구별되는 사람들인데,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한테 그러죠. 하나님 좀 놔보세요. 내 좀 날아가 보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면 하나님을 등에 업고 다른 사람들이 꾸벅꾸벅 절하는 것을 내가 아주 내 것인 양 착각하는 경우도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자기들이 권위를 얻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자기 권위인 줄 알고 전횡을 일삼은 이런 부분들이 예수님께서 지적하는 부분입니다. 화 있을진저. 그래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그리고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다 원래 하나님 보고 하는 거지 너네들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강력하게 꾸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23절에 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너네들이 거칠애를 얼마나 심하게 하냐면 11조 원래 할 필요도 없는 박하와 회향과 근처에, 이게 아마 그냥 반찬으로 올라오는 푸성기 정도, 라면 스프, 야 이놈들아 라면 스프는 11조 해야 된다면서 너네들이 진짜 율법에서 지켜야 될 사람들에 대한 자비와 사랑과 이런 것들은 다 갖다 버리느냐. 하루살이 아주 미미한 존재, 며칠 살지도 못하는 그런 것들은 다 하나하나 집어내는데 낙타는 그대로 통과하는 게 그게 말이 되느냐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중금속까지 다 걸러내는 필터다라고 해서 정수기에 물을 촥 받았는데 그 안에 개구리가 한 마리 뛰어논다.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는 짓이 그겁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율법이랍시고 온 사람들을 다 정죄하고 그렇게 하는데 정작 자기네들이 지켜야 될 율법의 극의, 율법이 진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은 다 갖다 버린 것이죠. 거룩하게 하는 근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율법을 주신 근본이 무엇인지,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거칠에만 거룩한 척을 해대는 서기관과 바리새인, 호가호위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꾸중하신 대상이 되었습니다. 내용과 형식을 모두 지켜야 되는 것이 율법인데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부분만 그렇게 꾸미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우롱하는 거죠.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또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많은 일들이 과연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인가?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것인가? 우리의 일상생활 속도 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산다면 정말 사람들이 그야말로 존경의 눈으로 바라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존귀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주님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존귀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석종호 윤선자 권사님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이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감사의 제목을 더욱 넘치게 하시옵고, 또한 이렇게 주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 가운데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는 성도들 기도에 응답하여 주심으로 더욱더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